네, 안녕하세요. 마루TV 채널을 운영하는 송소장입니다. 오늘은 푸르지오 써밋 대연동, 푸르지오 써밋 남천동 여기 나와봤거든요. 지금 보시는 곳은 그 써밋 라운지입니다. 스카이 라운지인데, 한번 영상 시작을 스카이 라운지에서부터 시작을 하려고 여기 찍게 됐습니다. 보시면은 입주민 전용 36층에 있고 입주민 전용 라운지입니다. 이렇게 라운지 올라오시면은 이렇게 광안대교 영구조망으로 보실 수 있는 이런 라운지가 있어요. 일단 여기를 시작으로 해서 제가 그 타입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보시죠. 네, 방금 스카이 라운지 보셨고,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그 25평입니다. 25평이고 지금 요거는 분양이 안 된 거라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이쪽 또 의외로 여기 25평이 전 view가 안 나올 줄 알았는데 광안대교가 일단 보여요. 예, 보여가지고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제가 써밋은 다른 뭐 84 타입이나 이런 건 영상이 없거든요. 근데 이제 요거 하고 40평대 또 보러 갈 겁니다. 요 바로 다음으로 해가지고 한번 제가 현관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이쪽에 이제 신발장 있고 작은 방이 이쪽으로 다 있어요. 작은 방이 있고 여기가 거실, 주방, 안방, 공용 화장실입니다. 작은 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이제 첫 번째 작은 방, 시스템 에어컨 있고 여기는 붙박이장 없습니다. 없고 이제 보시는 게 이제 북경대 방향. 아무래도 25평이니까 뭐 상당히 넓은 방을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방이 3개라는 거. 요 방은 조금 더 넓어요. 조금 더 넓고 이제 특징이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어린 자녀분들 키우시기에는 이 정도 사이즈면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공용 화장실, 변기, 세면대, 여기는 욕조. 그리고 요게 그거라고 합니다. 욕실 이제 말리고, 그리고 저기서 스피커도 있어가지고 블루투스 연결을 하면은 노래도 들으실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방금 보여드렸던 거기 거실, 그리고 주방입니다. 아일랜드 식탁 있고 여기 냉장고 넣는 자리, 그리고 주방 싱크대 있고 인덕션, 후드 다 있습니다. 이쪽으로도 이렇게 창이 있어서 환기시키실 수 있고, 다용도실이 그리고 생각보다 좀 넓게 있어요. 다용도실이 넓어서 여기 뭐 두 번째 냉장고, 그리고 뭐 세탁기, 건조기 다 놔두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안방 보여드릴게요. 안방 저쪽으로는 이제 저렇게 베란다가 있고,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있고, 창을 등지고 보면은 이런 느낌. 여기 이제 안방은 욕조가 없고 샤워 부스가 대체되어 있습니다. 이제 굳이 굳이 흠을 또 잡으면은 그 안방에 붙박이장 없는 거. 근데 25평이라서 어느 정도는 이해가 된다. 예, 30평대였으면 당연히 있어야겠지만 25평이라서 이해가 된다. 일단 25평 푸르지오 써밋 남천동 한번 봤습니다. 일단 이제 큰 평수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45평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 이쪽에서 왼쪽으로는 작은 방 하나, 두 번째 방, 거실, 주방, 이쪽에 안방이랑 세 번째 작은 방, 그리고 여기가 공용 화장실입니다. 먼저 왼쪽에 작은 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 있고 여기 창문이 있습니다. 이쪽이 향이 남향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붙박이장 들어가 있고, 방이 아까 보셨던 20평대보다는 확실히 넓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작은 방, 이쪽도 이쪽 향이 남향인 것 같아요. 저쪽이 이제 W가 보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쪽이 남향인 것 같고, 이쪽은 붙박이장은 따로 없습니다. 붙박이장 따로 없고, 넓이는 확실히 아까 작은 평수보다는 방이 넓게 느껴집니다. 공용 화장실. 공용 화장실은 그 작은 평수는 아까 공용 화장실에 욕조가 있었는데 여기는 샤워 부스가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세면대, 변기 있고, 거실, 그리고 주방. 주방 쪽으로 향해 가지고 이 시스템 에어컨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좀 상당히 넓게 느껴지네요. 거실 향은 보시면은 그냥 뭐 view가 따로 있는 건 아니고 정원 view고 북경대 쪽으로 보고 있어요. 아마 서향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을 등지고 보시면은 요런 느낌이에요. 주방.
뭐 특이사항 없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마음에 드는 게 주방 쪽 창문이 이렇게 크게 나 있네요. 그래서 환기시키기도 용이하시고 설거지 하시면서도 이렇게 밖에 볼 수 있다. 그리고 이쪽은 다용도실. 요 다용도실은 여기도 확실히 넓어요. 그래가지고 뭐 세탁기, 건조기, 그리고 서브 냉장고까지, 김치 냉장고까지 배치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안방이 되었고 세 번째 작은 방. 세 번째 작은 방도 다른 방 두 개처럼 상당히 넓은 편이에요. 넓은 편이고 이 방에서도 이렇게 북용대 쪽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마 서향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뭐 수납 공간 되겠고 안방입니다. 안방도 확실히 상당히 넓어요. 상당히 넓습니다. 신축 아파트 중에서 이렇게 방 4개에 거실, 뭐 안방 다 널찍한 건 저는 처음 보네요. 그리고 이쪽은 화장실인데 안쪽에 보니까 세면대가 따로 없습니다. 안쪽엔 세면대가 따로 없고 이쪽엔 욕조, 변기만 있고 세면대가 밖으로 빠져 있습니다. 밖으로 빠져 있고 이쪽엔 다 수납 공간 되겠고 작은 평수에서는 없었던 드레스룸이 안쪽으로 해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푸르지오 써밋 제가 처음에는 25평 보여드렸고 지금은 45평입니다. 일단 요 물건들이 이제 분양이 다 안 된 것들인데 뭐 몇 개 안 남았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